관악 드림타운? 현대 드림타운? 야, 여기는 재개발을 빨리 해야겠네요, 이쪽을. 여기가 이제 나중에 재개발 될 곳이네요. 저기 뭐 재개발 뭐라고 써 있는 것 같더만. 재개발 저기 써 있어요. 아휴, 여기 봉신교회? 봉신교회 있고요. 19,200포인트의 이 산속을 올라왔습니다. 여기 성당이 있네요. 성현동 성당 제2성전. 야, 성부, 성자, 성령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저희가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께 아멘. 오늘도 무사히 감사합니다.